예, 사람들이, 아니 모든 생명체를 가진 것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라고 봅니까? 죽는 거죠 뭐. 죽는 걸 그렇게 아주 몸서리 나게 싫어하는 거야. 그래서 현재 상태를 계속 유지해서 그렇게 있고 싶은 거지. 그런데 그렇게 되면 뭐가 문제인가? 그러면 전혀 새로워지지를 않아. 발전하고 그리고 앞으로 전진하여 발전하고 위로 어, 변화해 올라가는 거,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게 죽는 게 안 되면 안 되는 거죠. 죽는 거라는 거를 갖다가 좀 작게, 음, 수준 낮게, 가볍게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죠? 버리는 거죠 뭐. 버리고 떠나기입니다. 그래서 버리고 떠나려면 지금까지 다니던 그 길 말고 새 길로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엑소더스, 음, 그래서 대탈출, 그럴 때 맨 먼저 엑소 같은 것은 버리고 떠나는 거고, 예, 그리고 오더스, 그 뒤에 따라오는 오더스라고 하는 것은 예, 새 길을 뜻하는 단어야. 새 길. 이미 다니던 길 포기하고 새로운 길로 접어들어라. 그게 엑소더스이죠. 그리고서 그래서 기존의 것을 버려야 하고, 그 버리고 난 다음엔 어떻게 돼? 또 그 길로 되찾아가면 되나? 아니지. 새 길로 전진을 해야 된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엑소더스란 말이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엑소, 그거는 이제 어, 버리는 거고, 어, 오더스, 그것은 새 길을 찾아 떠나는 거야. 그래서 엑소더스는 버리고 새 길을 찾아 새롭게 떠난다. 이런 말이죠. 음, 그런데 그게 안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냥 그, 그냥 썩어 문드러져서 말이야. 발전이 아니라 소멸되어가는 과정을 밟게 되는 것이 운명인 거죠. 뭐 그런 거 뭐 그냥 우리가 맨날 보는 거 아닙니까? 못 버리면 그래. 그래서 버리고 떠날 줄 아는 사람을 그걸 혁명적인 발상이라 그래. 그게 뭐냐? 버리는 거. 그거를 과감하게 하는 거야. 그래서 새로운 것으로 새 출발을 오더스를 하는 거야. 새 길로 접어드는 거야. 그걸 못하면 그냥 끝장난 거야. 시작도 못 해보고 끝나는 게 된다. 그런 말씀이지요. 그거를 갖다가 보여준 것이 모세입니다. 모세는 버리고 떠나기, 이겁니다. 버리고 떠나기. 예수 그리스도는 뭐가요? 버리고 떠나기? 아니, 죽고 새로 나기야.
그래서 그레이드가 올라간 거지. 응? 버리고 떠나는 거하고 말이야. 죽고 새로 나는 거하고 아주 그 음, 단위가 음, 그 수준이 다른 거 아니야? 그런 얘기지. 그런데도 그걸 가지고 또 표현을 할 때 뭐라고 그러느냐 그럼 부활이라고 그래. 그 부활은 다시 붙자 살아나는 거야. 다시 살아난다 이거야. 그런데 엄밀한 의미에서 볼 때 예수께서 죽으셨어. 그러니까 다시 사셨어. 그런데 다시 산 예수, 부활하신 예수는 옛날 그 모습 그대로 되살아난 게 아니야. 음, 그땐 몸을 가지고 있는 존재였어. 그래서 음, 뭐 그냥 문 닫은 데는 못 가고 말이야. 저기 멀리 있는 애를 만나려고 그러면 며칠 걸어가야 만나기도 하고 그랬단 말이지. 그러니까 하나의 공간 차원에 매달려 있는 거지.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 우리말로 부활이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하신 예수님은 어떠셨나요? 그냥 육체적인 이런 상태가 가져오는 그런 음, 공간적인 그런 어떤 제한, 그런 걸 깨부신 거야. 그래서 문을 닫아도 들어가. 문을 닫았는데도 나가, 나가. 그리고 멀리 있는데도 금방 가서 만나. 가까이 있는 사람도 멀리 떠나버릴 수도 있어. 그래서 그런 개념을, 공간 개념을 아주 파쇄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다시 붙자 부활이 아니지. 그럼 뭐야? 신생이지. 그 신생, 그것을 뜻하는 게 뭐냐면 엑소, 버리고, 응? 오도스, 그건 새 길로 떠난다. 이런 것이 엑소더스의 그 단어의 뜻이란 말이야. 대탈출의 그런 뜻이에요. 그 예수께서 부활하신다는 말도 똑같은 얘기야. 그래서 이미 있던 육체를, 육체를 가지고 살아가는 이런 차원의 것은 버리는 거야. 어? 엑소하는 거야. 그리고는 오도스, 그게 뭐냐? 새 길로 가는 거야. 그것은 그런 물질적인 것 때문에 오는 공간적 제한, 한계가 없는 차원으로 가버리는 거지. 그렇게 돼야 되는 거야. 이런 과정을 밟지 않고도 새로워지고 무슨 신비한 새로움을 맛볼 수 있느냐? 그런 건 없지. 그러면 아, 북한 동포가 이따위는 살고 싶지 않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면 둘 중에 하나야. 김정은이를 쏴 죽여버리든지, 그래서 시스템을 싹 파쇄해버리고 새길, 새길을 오도스를 만들어내야 하는 거지 뭐. 그렇게 안 하려고 그러면 그걸 버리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모세의 길을 가야 되는 거지. 그래서 탈출을 하는 거요. 북한 그 구도로부터 탈출을 해 나온다 말이지. 그래서 탈북을 하는 거지. 그래서 버리고 떠나야, 그래야 새로운 차원의 세상 인생이 그에게 주어지는 게 아니겠습니까?
아유, 그래서 음, 북한 차고 떠나라, 버려라, 그리고 나와. 아, 이게 탈북을 아주 부채질을 해야 되는 거요. 그렇게 해가지고 새로운 첩을 해놓아서 새 길을 찾아, 새로운 오더스를 말이야. 그래서 남쪽에 와서 새 길을 가보니까 아이고 뭐 이렇게 편하고 넓고 근사한 길이 있었네. 그래가지고 그냥 북한에서 그걸 버리고 나온 이들이 그 새로운 길을 가는 그런 희열을 맛보면서 아주 좋아한단 말이야. 그러면 그게 다냐? 아니야. 그것도 계속 버리고 계속 떠나는 거야. 그래서 인생과 역사의 기본 틀이 뭐냐? 엑소더스야. 응? 엑소 버리고 음, 음. 그래서 음, 오더스, 새 길을 찾아가는 거야. 새 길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길이야. 그래야지 가본 길을 되돌아간다. 그렇게 하면 그게 뭐 새 것이 아니지 않아? 그래서 거기에 매달려서 이게 졸업을 못하고 그러는 게 우리 인생이요 역사인 것을 우리가 하는 짓을 이제 가만히 살펴보면 그렇다 그 말이지. 그래서 이제 팔월 십오일이 가까이 오고 있어. 광복절 아니야? 광복이 뭐야? 빛을 광복, 복은 뭐냐? 옛 빛을 잃어버린 빛, 빛을 잃어버려서 깜깜했어. 절벽 같았어. 그런 그 잃어버린 빛을 다시 찾는다는 거야. 그래서 다시 찾기야. 그 잃어버린 길을 다시 찾기. 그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의 본래 모습이냐? 아니야. 그것은 다시 찾기가 아니고 새 길 찾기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엑소 버려라. 그리고 음, 오더스, 그것은 새 길을 찾아 떠나라. 이런 거지. 그럼 새 길이 어떤 거야? 가봐야 알아. 그렇지 않으면 몰라. 음, 그거를 갖다가 아주 역사 속에서 상징적으로 보여주신 것이 모세야. 모세는 차고 버리고 떠나서 새 길을 찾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 나와서 뭐, 음, 음, 물도 건너야 되고 광야도 거쳐야 되고. 왜? 광야 한번 언제 가본 적 있어? 새로운 그런 음, 음, 어떤 이, 어떤 이, 이 짐작도 안 가는 길을 가는 거야. 어? 물을 건너서 그렇게 해서 광야길을 가는 거야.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된 거야? 맨날 광야만 헤매고 다니라? 아니야. 차고 올라가. 그래서 또 요단강을 건너가지고 새로운 세계로 건너가. 아니야. 산으로 올라가. 음, 느보로 올라가. 그렇게 가지고 위로 올라가는 거야. 그것이 이것이 기본 구도다. 그거를 그렇게 역사를 통하여 보여준 것이 모세의 엑소더스이지요.
아하. 그러면 그것은 <laughs> 아주 좀 그 그레이드가 낮아. 그런데 그걸 아주 인생과 역사 속에서 좀 더 실질적이고도 구체적으로 그것을 딱 보여주신 분이 누구시오? 하나님이시지 뭐. 창조주 하나님이 손수 사람이 되어 오셔서 그런 과정을 쫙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그렇게 보여주시고 승천을 하셨다 그러지 않아? 그러면 그게 뭐예요? 승천이 아나스타시스야. 이 말 자꾸 하는 이유가 거기서부터 졸업이 안 되는 거예요. 잘. 그래가지고 그냥 들으면 뭐래. 그냥 금방 잊어버리고 또 그냥 옛날 것 찾느라고 해마다 광복절, 광복절. 저는 광복절이라는 이름이 아주 마음에 안 드는 사람입니다. 광복이면 잃어버린 빛을 되찾는다야. 그런데 아니야. 새 빛으로 새 길을 가는 거야. 새 빛의 길을 가다. 새로운 빛의 길을, 빛의 새 빛길을 간다. 이거요. 그래서 광복이라고 그러는 게 아니라 새빛 day, D A Y, <laughs> 새날, 새빛의 날을 음, 치고 전진하고 그리고 그렇게 가야 된다. 그래서 광복절의 이름을 새빛 day 이렇게 바꿨으면 좋겠다. 이 소리를 광복절이 되고 나서 그리고 지나고 나서도 한참 또 해볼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마음에 안 드십니까? 아, 마음에 안 드시면 그만두지 뭐 가지고. 그리고 옛날 거에 그냥 매달려 사세요. 그러면 이런 기본 구도, 기본 틀로 그것을 하나의 그 기준으로 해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자질, 점검을 해본다 이거요. 저울질을 해봐. 지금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나? 고작 생각하는 게 광복이야. 새빛, 그 옛날 잃어버린 거 말이야. 역사 속에서 일본 사람들 때문에 잃어버렸던 거 말이야. 뭐 이것저것 때문에 잃어버렸던 걸 되찾는다. 그런 것이 광복이라 말이지. 아직 광복의 단계에 우리가 머물러 있다. 이거요. 아니야. 새빛의 단계로 가야 돼. 그래서 새 길을 가야 돼. 옛날 길을 갔다가 잃어버렸던 길을 도로 찾는다. 그런 생각하면 안 된다. 그런 말이지. 북한에서 머무적거리고 그냥 음, 무엇 때문에 못 남아? 그, 그 서해 안으로 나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음? 그랬다가 저 한국에서 이왕 서해, 서해 바다로 인해서 이쪽으로 왔는데 그냥 여기서 사시지 그래. 그러면 걔들이 아닙니다. 나는 북한으로 돌아갈래요. 이러는 사람들이 있거든. 그 왜 그러느냐? 그러면 이렇게들 알고 있어. 그이가 그러는 건 내 새끼가 말이야. 자식이 그 어디 어디서 이렇게 살고 있어. 그런데 걔들 다 가족을 놔두고 나만 와서 여기서 새빛이라고 새길을 가면 그럼 걔들은 뭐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건 못 두겠다 이거요. 응?
그러니까 옛날 빛도 없는 깜깜한 데 살고 있는 가족이 있어. 그러니까 걔들하고 같이 그냥 가, 가야지 그건 버리고 못 오겠다. 이런 소리지. 그래서 그냥 음, 설명을 해주고 그래도 도로 올라간 사람들이 쭉 있는 거요. 그러니까 우리 그게 그, 그 개인 어떤 사람들의 얘기가 아니야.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린 집단적인 나라고 하는 거, 집단적인 자아. 그래서 우리라고 하는 집단적인 자아, 그 공동체적인 그런 자아의식 속에 그런 게 들어있는 거지. 그거를 갖다 탁 차고 앞으로 전진해 가는 거야. 그게 엑소더스야. 그렇게 탁 차고 전진해 올라가는 거야. 전진해 가는 게 아니라 상승해 올라가는 거야. 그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여 그렇게 승천하신 것으로 보여주신 기본 구도 시스템이다. 그 말이지. <laughs> 그 예수님은 죽으셨어, 십자가에. 그게 얼마나 비참한 일이야. 아이고, 말도 안 돼. 그 십자가에 죽으셨지. 그런데 그 죽으신 것을 그냥 매달려. 그래, 죽여, 죽여라. 음, 나는 그렇게 영원의 시간 속에 존재하는 그런 하나님이다. 그렇기 때문에 죽으면 그냥 끝나는 게 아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중에 큰 착각 중에 하나가 뭐냐? 죽음은 끝이다. 이렇게 보는 거다. 그러면 죽음이 끝이라는 거, 그게 사실이 아닙니까? 아니야. 사실이야. 팩트야. 그런데 그 다음 거를 갖다가 왜 생각지 않고 죽음이 끝이다라에만 매달려 있느냐 이거요. 그 다음은 뭐야? 부활이라고? 그런데 부활 맞아. 그런데 옛날 그 생명으로 뒤돌아가는 게 아니야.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하신 예수님은 옛날 십자가에 죽기 이전에 예수님하고 틀려. 어, 어떻게 틀려? 새 길을 가시는 거야. 새 길을 열어주신 거야. 오더스. 새 길을 열어주셨단 말이야. 옛 것을 버리고 또 새 길을 열어서 올라가는 거야. 그렇지. 뭐 문 걸어 잠그고 그런 거 아무 소용없어. 그렇게 새로운 차원으로 올라간다. 이런 거 아닙니까? 북한 동포 여러분, 때려 부시고 건너오세요. 어, 그러면요. 그리고 이 오늘의 구도 싹 때려 부시고 새 길로 우리 나아갑시다. 이것이 엑소더스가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함께 새 출발 근사하게 한번 해봅시다.